주일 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다 함께 기도드림으로써 주일 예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힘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발걸음을 주님 전으로 인도해 주시고 이렇게 예배 자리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저희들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오늘 드리는 이 예배가 내 생의 마지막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을 듣는 그 순간이나 아니면 저희들의 입술을 열어서 찬양하는 그 순간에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고 또한 우리의 입술의 찬양의 그 고백이 단순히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영혼의 고백이 될 수 있는 은혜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벤에셀 하나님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감사하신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우리가 입술을 열어서 방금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했는데요. 이 에베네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 도움의 돌이란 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지금까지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이 1절에 담겨 있고, 앞으로도 나를 도와주실 거고 나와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감사하는 내용이 2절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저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지난 주일 저 휴가 갔다 왔거든요. 근데 다들 알다시피 폭풍우 불지 않았습니까? 그 폭풍우 불면서 고속도로를 달리는데 사실 졸음 운전을 조금 조금씩 했거든요. 그런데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무사히 이렇게 오게 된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한 명 그러더라고요. 폭풍우를 몰고 다니는 남자라고. 또 부산 오니까 부산에 또 비가 오더고. 우리 성도님들은 그런 폭풍우 가운데서도 나를 지켜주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감사하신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그 땅을 취하리니.
아멘. 다 함께 마지막 곡으로 인애하신 구세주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이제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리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임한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를 교회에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아멘. 다 함께 목사님 나오실 때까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